안녕하십니까, 중고트럭 전문 고한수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프리마 팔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차량입니다. 어, 제트에프 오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삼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윙바디 길이는 구 미터 오십 나오는 차량이고 열여섯 팔레트 적재하시고 뒤에서 작업하실 공간 여유롭게 있는 차량입니다. 고하중 차량에 무시동 에어컨까지 다 장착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어떨지 저 고부장님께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앞 타이어는 이구에 팔십 알 이십이 점 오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어, 타이어 tread는 현재 손가락 반 들어갈 만큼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는 이육오에 칠십 알 십구 점 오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아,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축 타이어도 동일하게 이육오에 칠십 알 십구 점 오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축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프레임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프레임 보시면은 지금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에요. 노부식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고속주행만 하셨는지 키로수는 일단 적당하게 있는 편이고 판스프링이 깨지거나 휘인 부분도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공구통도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는 매우 양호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윙바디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윙바디 내부에, 어, 상부 이트랙, 하부 이트랙 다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보온 작업을 위해서 다 보온재 다 작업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윙바디 위쪽에 보시면 작업등 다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길이 구 미터 오십에 높이 이 미터 육십, 폭 이 미터 사십 나오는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들어와 봤습니다. 앞에 블랙박스 장착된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오디오 다 작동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무시동 히터, 제트에프 오토미션, 기어 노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무시동 에어컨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전자레인지까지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전자레인지까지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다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어, 실내 상태는 매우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차량 다 둘러봤습니다. 저희가 차 나가기 전에, 어, 카센터에서 점검하고 수리하는 이벤트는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검사 기간이 지나 있으면 검사까지 저희가 깔끔하게 완료하고 출고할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트럭 전문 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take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